여러분, 나 오늘 스키 가요. 가기 전에 롯백 심부름 하러 갔어요.
네, 계란빵을 샀는데요.
심부름 갔지만 마냥 신나더라고요.
주차장을 잘못 왔지 뭐예요.
나중에 깁스하는지도 모르고.
일단 신나게 출발했어요. 친구 거 군밤 모재요. 보드스키 탈 줄은 모르지만 저 때까지만 해도 만만하게 보고 별거 없겠지 마인드였어요.
아무리 가도 가도 도착을 안 하네요. 이런 샤갈.
휴게소 갔는데 아 가위바위보 꼴찌에서 다 샀어요. 이런 싸갈. 인생 뭐 있나요? 맛있게 먹었으면 된 거죠. 또륵. 나 이제 유튜브 길게 찍으려고 했는데 부상당해서 많이 못 찍었어요.
나, 아, 죽겠습니다.
진짜 싸갈. 도착했는데 캐리어 막 절에 들고 너덜하게 방으로 갔어요.
선발대로 가서 세 명밖에 없어.
저 땐 너무 좋더라고요.
내가 보드 잘 탈 줄 알고 멍청하게.
보드랑 스키복 대여하러 가는데 눈 뾱뾱 소리 너무 좋았어요. 나 이게 저녁이에요. 밥 먹을 시간 이십 분 줘서 거의 꾸겨 넣었어요. 보드 대여받고 가는데
왜 이리 무겁니 샤갈.
내 몸만한 보드 저 때까지만 해도 자신감 넘쳤어요. 초록잔디 스키복 받았는데 맘에 안 들면 바꾸라 했는데 전 넘어지면 눈에 잘 띄라고 그냥 잔디 입었어요. 히헤헤.
준비 다 하고 후배 전망 보고 가실게요.
나 잘 준비 끝났어요. 쌩얼보호. 자기 전에 릴스 찍는데 이게 뭔가요? 침대에 올라가지도 못하네요. 내 나이 이십칠 세. 나 첫날부터도 오빠가 너무 보고 싶었어요. 이런 싸갈. 나 이제 드디어 보드 타러 가요. 복장은 선수예요. 귀여운 후배 잔망 한 번 더 보고 가실게요.
보이나요? 불안한 눈빛과 흔들리는 저의 동공.
나 울고 싶었어요. 샤갈!
여러분, 보드 스키가 왜 재밌나요? 탈수록 의문이 산처럼 퍼서 다 남겨주고 다시 강습 받으러 갔는데 저게 뭔가요?
자신감 넘쳤던 나의 모습 절대로 찾아볼 수 없더라고요.
병풍 마냥 가만히 서서 동물원 원숭이 된 느낌이었어요. 샤갈 흑흑 유유.
나 가만히 있다가 외국년한테 보드로 손목 맞았어요.
점점 부어서 결국 오늘 빠지기로 했어요. 응급처치 후에 교수님하고 바로 냅다 병원행이었어요. 전치 이 주 진짜 싸갈이에요. 외국년이 웃으면서 쏘리하는데 욕도 못하겠고 저 다쳐서 오빠 왕복 열 시간 운전해서 삼십 분 보고 갔어요.
오빠 저 많이 좋아하나 봐요.
우리 아이들이 많이 아파요. 점점 더 얼얼해지더라고요. 저 때까지만 해도 내일 보드 탈 수 있을 줄 알았어요.
나 스키 타보려고요.
거의 뭐 박잔디였어요. 왜 점점 왼쪽으로 가니? 저 스키도 포기했어요. 걸어서 내려가려고요. 오늘도 동물원 원숭이 마냥 사람들이 이상하게 쳐다보고 갔어요. 저 여기 등산하러 온 사람인 듯해요. 씻고 분식 먹으러 곤돌라 타고 올라갈 거예요. 저 돈 많이 내고 곤돌라만 열심히 타고 돌아가는 것 같아요. 여러분, 하이원 스키장 가면 이거 꼭 먹어요. 미쳤다.
너무 맛있어요. 싸갈 유유. 나 또 곤돌라 타고 보드 반납하러 가볼게요. 여러분 보이시죠? 곤돌라만 열심히 타는 거? 마음이 진정되면 오빠한테 배울래요. 아! 어제 자는 사이에 눈이 왔었나 봐요. 나무 너 이 자식 이쁘네. 이제 창원으로 돌아갈래요. 전지우가 내 캐리어 들어줘서 머리통 한 대 때렸어요.
나 이제 종강했어요. 여러분, 구독과 좋아요 눌러볼래? 이동론 꺼져 이.
깜짝이야, 씨.